마음 좋은 거 갖고 세상 못 살아간대. 다 치인다, 다 치. 만인을 위해서 공헌을 한다든지 많은 사람이 밑에서 내 모든 거를 재주 이런 거를 모든 걸 보여야 되는 그런 사주고, 몰라 따로 궁합이다. 그냥 시력도 궁합이다. 뭔가의 부부 내간이 있다 해도 순탄하지는 않아요. 안 하고 파토가 나도 한 번은 파토가 났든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친구님들?
오늘도 그냥 한 분의 사주 그리고 궁합
찰떡궁합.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만 좀 간단하게 선생님께 좀 질문드리고, 일단은 한 분의 사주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음. 음.
천구백오십육 년
오, 아이고, 예. 음,
십일월 삼십일생 여자분의 사주입니다.
음, 육십팔 세 원숭이네. 이제 육십구 세 올라가겠네. 구정시기 전에는 이십삼 년도 캉 본다. 음, 그래 알고, 음, 참고. 음,
그리고 또 한 분의 사주 더 불러드리겠습니다.
또 적어야 되나?
예, 궁합까지 그냥 같이 일단은 개인의 사주를 먼저 좀 봐주시고, 그리고 그 궁합에 대해서 좀 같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찰떡궁합, 시력떡궁합. 응? 음. 근데 오십이 년생, 칠십이 세네.
천구백오십이 년 삼월 십사일생 남자분입니다.
음. 육십팔 세하고 칠십이 세 뱀띠, 아이 용띠. 육십팔 세는 원숭이, 칠십이 세는 용띠라. 임진세. 근데 육십팔 세 원숭이는 원래는 사주는 흐름에는 그렇다. 일찍이 시집 장가를 갔다 커모 실패가 들고 가정이, 그러니까 남편의 자리가 힘이 들든 일부 이부 조사를 하든 아니면 이별 사별을 하는 사주고 팔자고 그렇고, 원숭이 자체 사주가 아이고 어찌 보면 부처님 같은 선비 같은 자비 같은 마음이긴 하긴 하나 때로는 이거 참말로 마음 좋은 거 갖고 세상 못 살아간대. 다 치인다, 다 치. 음. 육십팔 세는 죽어도 내 거 빌려 죽어도 내가 내 거 못 받고, 응? 해준 만큼의 당당하게 그것도 내가 못 받아들이는 그런 사주 결실을 갖고 있고, 아, 또 참말로 내가 볼 때는 눈만 크게 잘만 뜨면은 줄만 잘 쓰면은 이 사람도 기내 기덕이 있으라 했는데 남편 서방의 인간의 그러니까 남편의 신랑의 어, 가족 이런 긴 덕은 없어도 초년에는 중년에 없더라면은 육십팔 세 노후에는 인간의 덕이 있든지 외로움을 달게든지 뭔가의 고독함을 <laughs> 달게든지 사주에는 그런 게 있거든. 그런 게 있는데 어, 육십팔 세 사주에도 사주가 음흠, 나가 볼 때는 좀 이렇게 뭐 발치가 순탄하지는 않는데 뭐 자꾸 병이 들어도 병이 들고 뭔가 풍파가 있어도 풍파가 들고 몸에 어디 무엇이 무엇이 아픈 데가 있었는지 죽다가 살아났는가 무슨 수술을 했나 뭐 병이 있나 암이 있나 병이 있나 응?
예를 들어서 이분이 사회생활을 뭐 왕성하게 한다 하면 뭐 아까 말씀하신 그런 사주에서 좀 벗어날 수도 있습니까?
응? 아하, 근데 사주팔자에는 항상 두 개, 세 개를 안 준다 했지만은 이 사람은 사회적으로 명예를 하든 빛을 내든 뭔가를 품어냈다 하면 일어섰다 성공했다 하모 가정에는 힘이 들고 가정이 편타 이라면은 사회적으로는 명예가 이런 것들이 몰락한다. 음, 내 이름이 잠을 잔다 사주가. 그런데 이 사람은 가정도 사실은 자칫 잘못하면은 뭐 한번 고비고비 큰 풍파가 넘어가든 뭐 공방이 들었다가 다시 일배를 했든 뭐 재결합을 했든 나가 볼 때는 이런 흐름이 가정애가 들어오면서 바깥으로에도 나가 볼 때는 일시로 잠깐은 반짝은 해놓은 거는 비도 길게 크게 높게 그런 억수로 가기는 안 나온다. 이 사람 원숭이는 그렇게 들었는데 어쩌고 틀린나 어쩌고. 응? 육십팔 세 이 사람은 어, <laughs> 학자 머리 이런 거는 아니다. 뭐 걸러쓰고 불꽃, 불, 불꽃이 서고 어, 저 버들나무 가지 풍어를 얻고 한량사주 한량사주 기생사주 한량사주고 만인을 위해서 뭐 웃기거든지 만인을 위해서 공헌을 한다든지 많은 사람이 밑에서 내 모든 거를 재주 이런 거를 모든 걸 보여야 되는 그런 사주고 내가 내 사주대로 있다면은 벼슬 감투 쓰고 있다면은 이 사람도 내 맹대로 못 산다. 힘들다. 고비고비 자린고비 힘이 들다 인 사주고 조상이 막힌다. 조상으로 막혀서 자손이 막힌다. 힘이 든다. 벼슬 감투는 아니에요. 뭐 그렇게 들어오면서 해서 이 뭐 인간 같고 사람 같고 돈 같고 뭔가 좀 우환이 불길한 게 뭐 맥힌 게 있었나? 뭐 뭐라카노 중앙선이 길이 있으면 중앙선 탈, 선 탈선? 중앙선 침범인지, 그러고 이 자손애가 집안인지 이 사람 사주인지 배가 다르나 피가 다르나, 어? 이런 자손이 집안에 있는지, 지 사주애가 형제가 있다면 내 사주에 내 자녀가 있다면은 뭐 두 배, 두 피 뭐 이런 거, 피가 두 개든지 뭐 배가 두 개든지. 하여튼 희한하다. 좀 뭐 이상하게 그리 자꾸 들어오네. 아이고 할배요 그만 파고 들어가 있어. 나 모르겠대 내는.
아까 남자분의 사주는 좀 어떻게 보입니까?
응.
그리고 이 두 분의 궁합을 또 한번 봐주시면
남을 신봉쟁이라. 뭐 전볼 것도 뭐, 뭐, 뭐 바랐고, 어?
둘, 둘 궁합이 좀 어떻게 보입니까?
시시하다. 어? 근데 <laughs> 영띠도 그렇고 원숭이 니도 그렇고, 아니 나는 볼 때는 지좀 각자다 각자. 그냥 영띠 지도 뭐 시받고 여자 있고 남자 있고, 원숭이도 시받고 뭐 남자 있고 여자 있고, 아 몰라 따로 공밥이다. 그냥 시룩도 궁합이다. 찰떡이 아니고 시룩떡으로 나온다. 시룩떡. 그런 사주인데, 아 피디님 뭐 자꾸 물어볼라 하는데 뭐가 껐는데 자꾸 극하노.
네, 그러면 제가 오늘 가져온 분의 사주를 불러드리겠습니다.
응? 아 머리 아프네.
오늘은 좀 선생님께 좀 너무 정치 얘기만 하다 보니까 어지럽고 해서 제가 오늘 좀 쉽게 또 점사 사주를, 예, 사주로 좀 점사를 좀 봐주십사 하고 가져왔던 겁니다.
응. 이제 시시하다 이런 거.
천구백오십육 년 십일월 삼십일 여자분의 사주로 빅마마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요리연구가 빅마마, 어, 이혜정 씨의 사주였습니다.
아, 눈, 눈대 빅마마.
남편분은 전 영남대학교 병원 과장이었죠. 지금은 은퇴해서 뭐 집에 계신다 하는데, 어, 얼마 전에 그 텔레비전 프로그램에서 뭐 이혼을 하고 뭐 그런 얘기들이 나왔지 않습니까?
음, 음.
그게 가상이혼이었거든요.
아, 아,
이제 실질적으로 이혼하는 것처럼 보이게끔 해서 가상의 이혼을 하면서 서로의 이제 속마음을 알아가는 그런 프로였는데, 이제 거기에서 좀 많은 속마음들이 좀 나왔죠. 저희가 일반적으로 보기에는 뭐 두 분이서 뭐 잘 지내신다라고 뭐 저희는 속사정을 모르니까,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한마디 한마디 털어보니까 좀 쌓인 불만도 많았고 뭐 서로 그런 것들이 있었더라고요.
아휴, 아유. 사루, 사주 둘이는 안 맞다. 원래는 안 맞고, 몰라, 프로라서 방송이라서 연예인이라서 뭔가 뭐 보이기에는 뭐 숨겨서 뭐 보이가는가 숨겨가는가를 모르겠지만 좋은 것만 보이는가 몰라도 속을 파고 들어가 보니까 나가 볼 때 여자한테도 그리고 지금 남자한테도 뭔가의 부부 내간이 있다 해도 순탄하지는 않아요. 안 하고 파토가 나도 한 번은 파토가 났든 막 공방이 들어가 떨어졌던가 다시 만났든지 막 재결합했든지 또 디비지가 또 갔다가 보따리 샀다 풀었다 샀다 풀었다 마 나가 볼 때는 아니다 그만. 응. 그래갖고 연예의 그 프로에서는 그렇게 나와갖고 간지 몰라도 실제 속은 나가볼 때는 무너진다. 그래서 사람에는 항상 집신도 짝이 있고 아무리 재벌 재벌가 미스 코리아 미스터 남 같이 뭐 저끼리 간다 해도 사주 인연에는 궁합에는 사람 백년 짝지는 다 정해지가 있다. 응, 그래갖고 시집장가 못 갔다고 한탄하지 마시고 시집장가 또 잘 간 갑부집에 갔다고 너무 또 나대지 마라. 응, 항상 사주대로 어찌든지 좋으면 좋을수록 우야든지 고개 숙이고 조심하고 왜 겸손하게 그렇게 가시면 안 좋겠나 싶고. 어허, 하헤이 오늘따 응?
아까 요리 연구가 이혜정 씨의 그 윗대를 보시면 좀 그 윗대는 좀 괜찮아 보이십니까? 아버지 때나?
어, 이 집안에도 허허이 올라가 보있기는 좋게 이렇게 운때에는 음, 남자 할아버지 자리에는 기와장 같은 거 요새로 말하면 좀 부잣집 기와장에 이렇게 아 그런 게 보이면서 앉아가지고 정말 이 책방 있지 이런 데가 책 요새로 말하면 뭐라카노 책상 놔놓고 할배 공부하고 글 쓴 거 그런 할배도 들어오고 아 이 집안에도 어허 하고 할배들이 근데 인자하고 겸손 있는 뿌리 있는 집인데 요 요 우리 요 원숭이 자손 이 대에는 조금 뭔가가 부모 자락에서 어 조상이 공덕이 부족했는지 이분의 원숭이 자손은 나가볼 때는 날린다. 뭔가가 조금 상이 어 돌아간 사주 형들이 형국들이 좋지가 않다 불길하다 해가지고 그런 거지. 그때 한때는 근엄하네. 음 겸손하게 근엄하다. 할배들이 어허하고 점잖다 할배는. 음. 그리고 원숭이가 남자로 태어나 버렸으면 참말로 멋지다. 행정 쪽이나 기관 소속에 앉아가지고 멋지게 칼 차고 치고 총칼 들고 어 휘두르라 컸는데 아이고 아깝다 야. 음 아까운 그런 사주고요. 그래서 남자하고 시집 장가 간다 하면 안 그러면 이분 용띠하고 이 사람하고 있기 이전에 뭔가가 또 뭔가가 또 섬식이 썸이 탄 게 있는 것도 들어오는데 나는 볼 때는 그렇습니다. 응. 그런 것도 미리 양해를 안 구하고 마음대로 씨부린 거는 죄송합니다. 그렇지만은 피디님이 들고 온, 들고 온 사주는 짜겠노. 다 씨를 치야지. 음.
요리연구가 이혜정 씨의 아버님이 어떤 분이냐면 전 유한 킴벌리 초대 회장이었습니다.
그게 뭔데?
유한 킴벌리라 하면 우리나라 휴지로 잘 알려져 있죠.
휴지?
두루마리 휴지를 우리나라에 최초로 가져오신 분입니다.
아, 아 그분이야? 휴지가.
네, 좀 대단한 <laughs> 집안입니다.
아, 돈도 많고 권력, 돈도 많고 이런 학자고 돈 재물 부귀하고 빛이 난다. 우때는. 어, 우때는 빛이 나고 밑에 이 우리 자손 이대에는 그래도 돈 재물 궁하지는 않는데 인간의 소리가 시끄럽다. 내 사주가.
그래서 그래서
아이고, 위에 우때는 머리가 있다. 우때는 머리도 있고 그러고 또 머리도 있으면서 재주로도 이래 또 부리기도 했는데 음, 저 아버지 밑에 내 머리가 있이 그런 것도 개발하고 그런 것도 뭐 유지하고 하는 것 같은데 모든 거는 다 이렇게 보면 연결 다 돼 있습니다. 머리 있는 할배도 있으면 또 작은 할배는 손재주가 있고 하여튼 그 밑에 자손이 또 창업 사업 돈 많으면 그 밑, 그 옆에 형제 또 작은 형제는 또 뭐 돈, 뭐 권력이나 벼슬로 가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줄기 줄력을 잘 잡고 내리시면 자손들이 그대로 본받을 건데 자 흔들림이 많다 보니까 주구난방이 되는 기라 고마. 음, 그러십니다.
위에 조상 때 그런 사주를 가지고 계시고 그렇게 지내온 분이 있다면 아래 때는 분명히 그렇게 비슷하게 하나는 나오고 있습니까?
음. 자손의 나지. 예, 납니다.
그게 사주입니까?
사주, 사주보다는 팔자, 사주 팔자는 집안의 내력에 분명히 따라 타고나거든. 타고나거든. 그것도 어느 정도 그런 조상이 어, 뿌리에 옛날에 대통령이 해서 뭐, 그 밑에 자손도 대통령 뭐 오른팔 왼팔도 하고 나라의 관록도 하고 굵게 크게 나거든. 분명히 있고 공부 못한 위에 가난한 집은 또 밑에도 보면 샤 빠지 돈 없이 공부는 열심히 해도 또 뭐가가 어, 보면은 다 영향이 가고 뭔가가 있습니다. 응. 뭐 가남으로 가면 집안에 간암으로 쭉 다 내려오듯이 옛날에 학자 벼슬로 쭉 내려오면 쭉 그런 게 다 있디 보면. 응.
그 선생님이 하시는 그러면 그런 상담들이 그러면 그런 조상들이 어떤 분이 있는지를 좀 잡아내고 좀 그걸 또 치료해주고 풀어내주고 하는 게 큰 목, 큰, 그게 큰 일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목적이 그 저희들 큰 공사하고 큰 일이고 큰 생각이고 크게 우리가 베풀어 알아가는 거고 응, 살려내는 거고 인도하는 거예요. 응, 우리 무속인 우리 세상 세계에 있는 그런 게 저의 업보고 그래요. 어, 무속인의 우리가 해야 할 역할, 역할이거든. 나물신봉쟁이라 허히. 그래서요. 친구님도 어찌든지 지금도 요즘 시대의 시대만큼 억수로 돈이 경제가 안 도니까 집구석들마다 저실에 더 시끄럽고 잘 살던 집도 콩가루 나가 사니마니 하고 있는 사람은 살고 없는 사람은 죽는데 그렇지만은 서로서로 협조하고 풀어가면서 베풀어가면서 서로 도와가면서 살면은 우리나라 국민이 모두가 같이 잘 안 살아지겠나 싶다. 음, 그래서 어, 힘들 때일수록 단합하고 음, 어쨌든지 대동단결하면은 산다 우리나라 국민 친구님들 알았지? 음, 그래서 오늘도 여기까지 음, 좋은 하루 마무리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